무안의 유형문화유산인 무안향교에 다녀왔어요. 주변과는 조금 떨어진 곳, 하지만 그렇게 멀지도 않은 곳에 있었던 무안향교는요, 조선시대부터 있었던 정말 오래된 곳이에요. 태조 삼 년에는 무안현의 공수산에 건립했다가 성종 때는 비봉산 아래인 현재 지금 이곳에 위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성전과 명륜당이 있는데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규모가 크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가운데 위치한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었어요. 완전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듯이 그냥 멍하니 바라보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시원하게 구경하고 있었던 찰나에 담당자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안에 지금은 들어갈 수는 없고 바깥에서만 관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이 있을 시에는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전라남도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무안의 향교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유형유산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실 때 무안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여기 부근에 낙지거리도 있답니다. 꼭 와보세요.